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아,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될 것 같구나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드디어 지원 병력이 도착했군요. 사령관님, 이 감염이 행성 전역으로 퍼지기 전에 제거해 주십시오. 감염체들은 밤에 활동을 합니다. 하지만 낮 동안엔 태양빛을 견디지 못하죠. 그때를 틈타 놈들의 구조물을 제거하십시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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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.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해가 떨어졌군요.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.
다시 내 전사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었다.
죽음도 날 막지
왕저글링들이 몰려와요. 놈들은 언덕을 오르내릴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
조각을 수집했다. 아주 좋아.
그러셔야겠나요, 사령관님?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어둠 속에서 내가 적들이 다가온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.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.
적들이 다가온다. 난 구원의 길을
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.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.
전투가 펼쳐졌다. 어둠 속에서 이 조각은 내가 온 것이다.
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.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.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. 낮이 되면 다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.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, 사령관님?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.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. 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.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.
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. 탐지기가 필요하다.
내 손에 어둠이 꿈틀. 동맹 교전 중입니다.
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.
다가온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도움을 바라는가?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, 사령관님. 아직 늦지 않았어요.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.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난 구원의 우리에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.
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.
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. 이제 끝내버리시죠. 해가 곧 질 것 같네요. 어둠에 대비하세요.
새로운 시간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. 놈들을 막으십시오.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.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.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.